이제 마지막 세션입니다. 세 번째 세션인데요. 세 번째 세션은 요즘 이제 다들 관심이 있는 빅데이터, 이것이 빅데이터 기업이다 저자이신 건국대 경영대학의 함유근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교수님, 아까 보시겠지만 시청자분들께서 일반 대학생도 아니고 일반 일반인도 아니고 또 기업 있는 분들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기업 있는 분들에 맞, 맞춰가지고 딱 짧고 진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좀 뭐 많은 분들이 빅데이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요. 어, 제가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이제 빅데이터가 기업의 그 비즈니스 모델에도 이제 영향을 미치고 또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나타난다, 뭐 이런 어, 얘기가 되겠습니다. 뭐 요새는 이제 이런 데이터, 빅데이터, 아이티에 관한 그런 많은 관심이 있고 또 여기 시청자들이 다 전문가들이시기 때문에 그 현업에 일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아이티 환경에 대해서는 잘 아시겠지만 아, 다시 한번 좀 전체적으로 그 빅데이터가 비즈니스에 활용되는 과정을 보시게 되-, 되면은요. 제가 여기 이제 그림을 어, 보여드리는데 결국 데이터가 만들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가 이걸 잘 정리해서 어, 분석이 가능하도록 어, 저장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종 사-, 사용자가 사용하게 되는데 이 과정이 보기에는 상당히 간단한 것 같지만 이 과정이 상당히 이루어지기가 어렵습니다. 아, 그 보시게 되면 맨 처음에 데이터가 만들어진 단계부터 데이터가 잘 만들어져야지 데이터가 이제 활용이 되지만은 데이터가 만들어지는 부분에서 어떤 데이터를 만들어지느냐, 어떤 데이터를 수집하느냐도 상당히 이제 큰 차이가 있고 거기에 따라서도 비즈니스 모델이 굉장히 바뀌게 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어떻게 저장하느냐, 얼마나 효과적으로 저-, 저장하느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도 어떤 비즈니스 모델에 영향을, 어, 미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보를 분석하는 단계, 처리하는 단계는 뭐 잘 아시겠지만은 이 분석의 능, 어, 능력에 따라서 역-, 역량에 따라서 많은 또, 어, 새로운 비즈니스가 나타나기도 하고 마지막으로 데이터가 있다고 해서 분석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어떻게 응용하느냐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어, 빅데이터의 전체적인 환경에 따라서, 어, 다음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여러분이 뭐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은 요즘 많이 등장하는 그런 그림이 되겠는데요. 여기 등장, 어, 여기 이 그림은 빅데이터 관련된 어떤 데이터를 저장하는 기업들, 또 데이터를 분석하는 기업들 뿐만 아니라 데이터를 제공하는 기업들, 그리고 데이터를 응용하는 기업들이 지금 굉장히 이렇게 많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그 기업의 숫자는 날이 갈수록 지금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어, 이런 기업이 등장하는 이유도 단순히 빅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해서 기업 내부적으로 하-, 활용하기 위해서, 어, 이런 기업들이 필요한 것도 있지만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새로운 어떤 비즈니스의 모습을 탄생시키고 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결국 어떤 산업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혁신시키는, 어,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또 주목을 해야 되고 점점 기존 기업들에도 중요, 어, 이런 부분들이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네, 빅데이터 분석 적용 단계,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요, 여기서는 이제 그 빅데이터를 기업에서 활용하는 단계를, 어, 네 단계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첫 번째 단계에서 물론 이제 빅데이터가 내부적으로, 기존 기업들이 내부적으로 빅데이터를 활용하게 됩니다. 아, 그렇지만은 내부적으로 활용하는 것을 벗어나서 기업들이 이걸 뭔가 사업에 적용하고 싶겠죠. 즉, 어, 고객들한테 뭔가 자기 서비스 상품을 제공할 때 빅데이터를 뭔가 결합해서, 어, 저, 더 좋은 기능, 더 나아가서 더 좋은 가치를 제공하려는 그런 시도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시도가 계속 이어지다 보면은 비즈니스를 하는 방식과 방법과 수익을 내는 방법이 바뀌는 바로, 어, 비즈니스 모델의 변환, 혁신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 이런 단계까지 간 기업들이 과연 몇, 몇이나 있느냐라고, 어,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게 되는데요. 아직은 많지는 않지만은요, 이런 변화들이 곳곳에서 아, 나타나고 있다는 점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변화가 아, 생각보다 빠르게 우리 현실로 다가올 수 있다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요즘 뭐 인공지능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이 있는데 그런 관심이 결국은 이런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실현하는 데도 상당히 또 어떤 유행처럼 큰 이제 그 분위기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비즈니스 모델이 바뀔 것이다. 그럼 어떤 기술들이 비즈니스 보-, 어, 모델을 바꾸느냐라고 했을 때 지금 이 그림에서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빅데이터의 영향이 제일 크겠죠. 뭐 빅데이터 외에도 어, 아이오티라든지 그다음에 additive manufacturing이라는 건 이제 쓰리디 프린팅입니다. 그래서 쓰리디 프린팅 뭐 이런 기술들이 아, 비즈니스 모델을 바꾸겠지만은 아무래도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제일 큰 영향을 끼치는 것이 아, 빅데이터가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뭐 빅데이터라는 것이 뭐 그렇게 뭐 혁신적이다기보다는 데이터가 그만큼 이제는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그런 부분이 이제 큰 이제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이런 빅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이 그림을 가지고 전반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 해보면요. 어떤 우리가 이제 겪고 있는, 어, 문제들, 결국 그 기업들이 해공할, 에, 해결하려고 그런 문제들이죠. 아, 그런 문제들도 새로운 문제가 있겠지만은 이 기존의 문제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역량이 이미 기존의 역량이 있겠고 새로운 역량이 있겠죠. 그럼 여기서 이 그림을 보면은 어, 현재 상태라는 거는 기존의 문제를 기존의 방법으로 해결하는 거지만은 새로운 시장이라는 것은 새로운 문제에 대해서 기존의 문제 해결책으로 해결하는, 해결하려는 아, 그런 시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빅데이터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즉 여기서 새로운 시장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이게 기존 고객 말고 새로운 고객에 대해서 어, 서비스를 한다, 비즈니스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런 것들이 기존 시장에서만 어, 우리 제품이 괜찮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빅데이터로 조사해 보면 그게 기존 시장뿐만 아니라 새로운 고객층에서도 의미 있는 것들이 나타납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유유제약의 그 연고가 원래는 아동용이었었는데 이걸 빅데이터 분석을 해보니까 여성들이 성형 부작용 치료에 사용하더라. 그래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한 예가 있고요. 그런 식으로 빅데이터가 새로운 시장을 찾는데도 이용되고 있지만은 앞으로 더 큰 변화는 이 그림에서 보듯이 새로운 해결책을 새로운 문제 해결 방식, 즉 빅데이터로 해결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굉장히 아직은 큰 시장은 아니고요. 조금씩 나타나는 시장인데 예를 들어서 어, 그 대출 시장에서 어, 어떤 신용이라든지 담보가 없어서 대출 못 받는 사람을 위해서 새로운 어, 어떤 대출 시장을 만든 여러 가지 해외의 그 빅데이터 대출 기업들 보면은 새로운 비즈니스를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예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예들뿐만 아니라 또 새로운 기술이 기존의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는 어, 그런 예들은 굉장히 많고요. 그건 뒤에 좀 시간 있으면 바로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그 빅데이터의 그 영향으로 사업하는 방식이 바뀌면서요. 결국 사업하는 방식이 바뀐다는 거는 여러 가지가 의미가 있는데, 제가 책에서는 다섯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뭐 다섯 가지 외에도 여러 가지 다른 방식이 있겠지만은 이 다섯 가지를 정리해 보면은요, 아, 제일 처음에는 아무래도 그 기존의 기업들이 데이터가 넘쳐나면서 그거를 사업에 활용하려는 그런 사업 모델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걸, 이걸 갖다 빅데이터 비즈니스맨이라고 저는 어, 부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빅데이터, 즉 새로운 데이터를 수집하거나 만들어내서 사업하려는 사업자들이 등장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어, 데이터가 많은데 이 데이터를 가지고 기업이라든지 남이 고민하는 문제를 대신 해결해주는 그런 또 비즈니스 모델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빅데이터 대리인이라고 부르, 어, 저는 부르고 있고요. 아, 네 번째는 아, 데이터를 처리하는 모든 과정을 다 하고 이걸 갖다가 비즈니스에 응용해서 어, 사업에 응용하는 것까지 하는 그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적습니다만은 아, 이런 기업들을 우리가 빅데이터 응용가라고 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빅데이터 연구가, 이건 여러분이 좀 생소하겠는데 빅데이터로 연구하는 게 무슨 비즈니스 모델이냐. 즉 이건 무슨 의미냐면요. 데이터를 가지고 마치 학교에서 연구를 하듯이 해서 비즈니스를 하는 그런 기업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보면은 뉴스에 히다치가 옛날엔 제조업에서 이제 컨설팅 사업을 하는 기업으로 변모를 했다. 이게 대표적인 빅데이터 연구가 비즈니스 모델로 바꾸고 있는 예가 되겠는데, 이런 식으로 어떤 연구 중심의 그 실용을 어, 결합한 사업을 하는 연구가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도 하나의 비즈니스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비즈니스 모델 중에서 어, 오늘은 시간상 우리에게 좀 친숙하고 우리에게 좀 쉽게 어, 찾아볼 수 있는 아, 그런 비즈니스 모델 하나만 좀 집중적으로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그건 바로 빅데이터 창출자입니다. 아, 국내 지금 여기 보시는 그런 그 빅데이터 창출자 예들이 여럿이 있는데, 이런 예들은 주로 다 해외 기업들인데요. 아, 국내 기업들도 빅데이터를 가지고 뭘 비즈니스 한다 그러면 대부분 이 빅데이터 창출자들입니다. 즉 빅데이터를 찾아내고 수집하고 만들어내는 그것이 굉장히 핵심이 돼서 사업을 하는 아, 그런 이제 그 사업자들이죠. 이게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 초기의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가 있고요. 해외에서 보면 이런 빅데이터 창출자들이 나중 빅데이터 대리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진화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국내에서 좀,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친숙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 빅데이터 창출자의 국내 예와 또 그 대비되는 해외 사례를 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빅데이터라는 것은요, 여러 가지 데이터라는 건 의미가 있지만은 이 그림에서 보듯이 데이터를 얼마나 쌓아두느냐가 어떤 기업의 분석 능력을 좌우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기업이 아직도 이렇게 데이터를 쌓아두고 분석하는 것이 적기 때문에 어떤 분석을 가지고 승부하는 건 상당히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그렇지만 최신의 데이터를 가지고 즉각적으로 현재 상황에 어, 이용하는 그런 부분에서는 어떤 속도 면에서는 어, 국내 기업들이 아무래도 어, 빨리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어떤 기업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음, 바로 이런 빅데이터 비즈니스 모델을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는 바로 데이터가 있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바로 플랫폼입니다. 플랫폼이고 마지막 하나가 이제 그걸 가지고 얼마나 고객의 가치를 제공하느냐가 중요한데, 여기서 세 가지를 상당히 자세하게 말씀드릴 시간은 없고, 여러분이 이제 많이 들어본 플랫폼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자면요. 플랫폼에 대해서 관심이 많, 많으실 텐데, 아, 플랫폼이 유지되게 대해서는 뭐, 머니 사이드와 subsidy side가 두 어떤 양쪽이 있어야지 이게 유지가 됩니다. 즉 플랫폼을 제공하는 쪽과 플랫폼을 이용하는 쪽이 충분해야지 플랫폼이 유지가 되는데, 아, 그거를 구성하는 어떻게 그런 플랫폼에 사람을 모을 것이냐, 아, 이런 문제들이 이제 그 의미가 갖고 비즈니스 모델을 구성하는데, 아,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어, 그래서 이 빅데이터 창출자 얘기를 돌아가 보면은 빅데이터 창출자가 데이터를 잘 수집해야 되는 거 중요합니다. 근데 제일 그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데이터를 수집하는데 이게 대부분이 쓸모없는 데이터입니다. 지금 여기, 어, 그림에서 보여주는 거는 어, 예를 들어서 에스엔에스 데이터 같은 경우는 그런 데이터를 기업들이 아무리 모-, 어, 수집을 해도 그중에서 진짜 우리 고객이 만드는 데이터는 오 퍼센트도 안 된다는 얘기죠. 나머지는 다, 어, 쓸모없는 데이터입니다. 결국 데이터를 잘 걸러내는 필터링 역량이 베이-, 어, 빅데이터 창출자의 경쟁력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인데요. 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이제 국내 기업과 해외 기업들이 역량을 발휘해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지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그림은 이제 필터링 할 때 리슨로직 같은 회사 같은 경우 굉장히 이 부분에 강점이 있는 회사인데, 그런 경우에는 보통 필터링 한다 그러면 우리가 키워드 베이스로 합니다. 키워드가 뭐가 있느냐, 어, 키워드의 조합이 뭐냐, 이런 거 가지고 필터링 하는데, 어, 이제 이런 부분에서 앞서 있는 기업들은 고-, 굉장히 복잡한, 여기서 보면은 이제 그 다차원 네트워크 필터링 뭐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다, 이제 그런 그림이 되겠고요. 네, 그런 이제 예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국내 사례를 하나 소개를 드리면은요, 바로 글로픽입니다. 여러분 글로픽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글로픽은 그 인터넷상에서 아니면은 뭐 모바일상에서 소비자들이 화장품에서 대해서 올린 댓글을 모아서, 어, 제공하는, 그래서 그것으로서 각종 제품을 평가해주는, 아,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화장품을 구입하시고 싶은 분들이 이 글로픽을 통해서 아, 스킨케어 제품은 뭐가 좋고 뭐가 나쁘다, 이런 거를 이제 정보를 얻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글로픽의 게-, 경쟁력은 진정성 있는 댓글을 찾는, 또 그거를 그, 걸러내는, 아, 그런 부분이 굉장히 경쟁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그, 그 화장품 관련, 어, 소비자의 그 리뷰를 모집했다고 돈이 되는 건 아니죠. 그럼 어떻게 돈을 벌겠습니까? 아, 글로픽도 이걸 가지고 상당히 고민한 걸로 알고 있는데, 고민 고민하시다가 최근에, 최근이라는 게 올해 초, 작년 말이 되겠는데, 결국은, 어, 뒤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글로픽의 스킨케어 제품 화면이 있는데, 스킨케어 제품에 대한 리뷰도 보지만 그 밑에 보시면은 이런 제품을 파는, 어, 어떤 전자상거래 사이트와 연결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즉, 이런 물건을 살 수 있도록 중개를 해주고 그 수수료를 받는 게 글로픽의 이제 대-, 어, 기본적인 모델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의 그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게 국내의 어떤 화장품 관련, 화장품 정보 관련 빅데이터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 이런 기업들이 해외에도 굉장히 많고요. 많았습니다. 근데 이게 좀 경쟁력이 점점 점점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결국 차별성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는, 어, 누구나 모을 수 있다, 누구나 수집할 수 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사업을 계속 유지하기 어렵겠죠. 이런 고민을 해결한 기업이 바로 글로픽 사례는 넘어가 포실리라는 기업입니다. 여러분 포실리라고 처음 들어보실 텐데요. 이 포실리도 결국은 어, 사용자의 화장품 리뷰를 수집하는 그런 어, 사이트인데요. 앱인데요. 이 포실리라는 기업은 인터넷상의 어떤 그 온라인상의 고객들이 올린 글을 수집하는 게 아니라 고객의 반응을 수집하는 방법이 좀 독특합니다. 어떻게 독특하느냐. 이 사이트에 지금 들어가 보시면은 이런 사이트 그림이 있으면은 이 사이트에서 들어온 고객한테 퀴즈를 냅니다. 네. 퀴즈를 내서 퀴즈를 답하면은 화장품 샘플을 줍니다. 네. 어떤 퀴즈를 낼까요? 당연히 화장품 관련된 퀴즈를 냅니다. 화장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여기 처음 시작은 나이가 얼마나 되느냐부터 시작을 해서요. 쭉쭉 넘어가면은 어떤 제품을 어떻게 쓰느냐부터 시작해서 점점 복잡한, 여기서는 향수에 대해서 이런 새로운 특이한 향수에 대해서 어디서 처음 들어봤느냐, 뭐 이런 질문까지, 이런 질문이 몇 개 내냐면 수천 개가 됩니다. 아, 네. 화장품 샘플에 굉장히 어, 약한 여성분들은 이런 질문에 아주 끈기 있게 대답을 해서 이런 데이터를 모아서 결국 비즈니스를 합니다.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비즈니스 할까요? 네, 포실리는 단순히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전자상거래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이런 데이터를 모아서 관련 업체에 판매를 하는 그런 식으로 돈을 법니다. 그러니까 화장품 업체라든지 어, 심지어 건강제품 판매업체, 건강제품 관련된 기업들이 포실리에 돈을 내고 이렇게 수집한 데이터를 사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런 그 특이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어, 어떤 비즈니스 하는 데이터 창출자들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빅데이터를 가지고 비즈니스 모델이 계속 변할 때 비즈니스를 계속 하기 위해서는 무슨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잘 수집하고 할 수 있느냐, 이걸 가지고 응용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 중요할 것 같고요. 아, 수익을 내는 가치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수익을 내는 가치가 현재 데이터로 가능하지만은 그런 가치가 남들이 쉽게 모방한다면 어렵겠죠. 그래서 차별성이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사회적 이슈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안 하겠지만은요. 어, 언제 기회가 있으면은 여기에 대해서 아마 다른 분들도 많이 언급하실 기회가 있을 텐데, 결국은 이런 빅데이터 가지고 비즈니스를 할 때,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 때 어떤 맞춤화라든지 개인화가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 개인정보 이슈가 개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게 꼭 그렇게 어렵냐? 어렵지만은 굉장히 다양한 재미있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아, 그런 일들을 한번 잘 그 고려를 해야지 어, 결국은 비즈니스 모델, 빅데이터를 활용한 비즈니스 모델이 가능해진다. 처음부터 이거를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된다는 부분을 어, 말씀드리고 제 얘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그 아까 그 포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개인정보 그 포슐은 그러면 아까 그 샘플 받으려는 그 여성분들의 그 개인정보를 그러면 그 개인정보까지 다 그 판매를 하는 겁니까?
네. 네.
아니면 그런 어떤 그 데, demographic이랄까요? 그 신상은 안 나가고 이십사 세 여성 몇 명, 몇 프로가 이걸 좋아한다. 이런, 이런 식으로 판매가 되는 겁니까?
네, 그러니까 개인정보 수집을 안 합니다.
아, 포슐레에서도요?
개인정보 수집은 안 하고요. 네, 그러니까 아까처럼 demographic group, 뭐 십 대, 이십 대 요 정도만 어, 수집을 합니다.
어, 음, 예, 아, 지역이나 연령이라든지, 야, 그래서 그런 거를, 그런 거를, 그, 그 자료를 판매하는군요.
네, 예, 예.
그 데이터를.
그렇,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 거라면 지금 우리나라도 저런 모델은 그 뭐야, 개인정보하고 상관없는 거지 않습니까?
네.
개인정보 보호하고 상관은 없겠네요. 저런, 저런 비즈니스 모델을 만든다면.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빅데이터라는 건 뭔가 개인의 정보를 수집해서 사업을 하려고 그러는데 사실 개인의 정보가 필요한 분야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하나는 의료고요. 하나는, 하나는 금융입니다.
아, 어,
그 외에는 사실 개인정보가 없어도 충분히 비즈니스 할 게 많은데 어, 그런 부분에서 너무 개인정보를 가지고 뭘 하려는 집착하는 거는 좀 어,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기업에서요.
네,
사실 빅데이터가 말은 많이 나왔지만 실제 기업에서 저런 빅데이터를 그동안 기업은 사실은 내부 데이터, 내부 데이터를 관리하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네,
지금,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네,
거기다가 이제 빅데이터는 주로 이제 외부 데이터지 않습니까?
네,
물론 내부에서 나오는 비정 데이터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이제 뭐 그런 걸로 아주 수익까지는 못 내더라도 그런 거를 이제부터 준비하고 뭐 하려면 기업의 문화라, 문화나 조직 같은 것이 어떤 식으로 좀 되면 좋을까요?
네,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앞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빅데이터라는 걸 이용하는, 어, 활용하는 단계가 있는데 처음부터는 아무래도 기업 내부에서 이용을 하겠죠.
음, 네,
근데 기업 내부에서 데이터를 이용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으로 이용하고 그런 프로세스가 확실하고 어, 윗분들이 관심을 갖고 지원을 한다.
네네, 음,
그렇으면은 외부에 이용하는 것도 적절히 이제 연결될 수가 있다고 제가 보는데 아직은 이제 그런 문화가 과연 충분히 어, 성숙이 됐느냐 이제 그런 이제 염려가 좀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 교수님께서는 아무래도 이제 그, 이, 기- 책 같은 것도 많이 쓰시니까요. 아까 이것이 빅데이터 기업이다 하면 많은 기업인들 많이 만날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면 지금 느낌상 우리나라에서 아, 이런 업종 아니면 이런 분야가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빅데이터 쪽을 갖고서 잘 활용하는 분야가 이런 분야겠다 하는 것은 어, 어떤 분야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네. 어, 지금 활용하고 있는 분야를 말씀드리면요. 뭐 당연하겠지만은 인터넷상에서 모바일상에서 스마트폰으로 <laughs> 장사하는 기업들은 다 잘 활용하고 있죠.
음. 아, 네네네.
그거는 이제 그 어떤 그 산업의 속성상 그럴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음, 음,
오프라인 기업, 기존의 기업이 잘 활용하는 기업들은 아무래도 아무래도 데이터를 그동안 제일 축적하고 그런 쪽에 관심을 갖고 있는 업종이 될 텐데요.
네.
아무래도 그 금융권을 얘기하면은 여러 가지 금융권에도 은행도 있고 보험도 증권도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제가 볼 땐 잘 활용하고 있는 곳이 아, 신용카드사입니다.
음. 아, 네.
네, 신용카드사는 데이터가 굉장히 어, transaction level까지 좋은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 옛날부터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다들 그 빅데이터 활용에 대해서 적극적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아, 어, 음.
네.
그러니까 뭔가 카드사나 뭐 이렇게 이게 통신회사처럼 그 데이터 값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여러 섹터별로 나오는 인더스트리일수록 이걸 활용하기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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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네.
자, 온라인에서 그 홍삼 연구원이란 분께서 네. 데이터에 대한 차별성을, 차별성을 구별할 수 있는 교수님께서 생각하시는 중요한 요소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네, 아까 지금 포실리하고 글로픽을 보셨겠지만은 남들이 수집 못하는 데이터를 수집하는 그런 방법을 찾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음. 아, 네.
네, 그런 데이터를 찾는 방법은 잘하면 이제 어떤 특허로도 보호받을 수 있고요.
어, 네.
방법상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그 수집 단계에서부터 좀 그 이미 있는 데이터를 찾아내는 것보다는 자기가 뭔가 데이터를 만들어낸다, 창조한다는 데 아, 좀 초점을 맞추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저는 아까 포실을 보면서 그 뭔가 이 받을 때 데이터를 받을 때 아까 퀴즈 썼잖아요.
네, 네, 네,
좀 더 더 감성적이고 게임하듯이 좀 재밌게 막 한다면 어떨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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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이걸 내, 이걸 막 내가 labor 노동을 하는 게 아니라 상품 사려고 막 게임하듯이 뭔가 그런 식의 뭐 인터페이스랄까 그런 것들 상호작용을 만들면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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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앞으로 그렇게 될 것 같은 또 생각이 갑자기 듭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그 이상진님께서요. 현재 일반 기업에서 빅데이터를 가지고 새로운 가치를 만들고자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요. 빅데이터를 처음 시작하는 기업은 어떤 부분을 맨 처음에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어, 처음 시작하는 기업이 어떤 <laughs> 기업인지 제가 모르겠는데요.
네네네.
어, 처음 시작하는 기업이 빅데이터가 필요 없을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 비즈니스의 본질이 뭔지를 잘 이해하는 게 제일 어, 중요하고 빅데이터를 활용한다는 걸 염두에 두고 사업을 시작한다는 거는 좀, 네, 그거는 좀, 앞, 좀 순서가 잘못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네. 아, 네. 네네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김도영님께서, 어, 기업에서 빅데이터 인력 육성 계획은 어떻게 세워야 하나요? 육성 후보자 중 분석 역량을 가진 직원 또는 도메인 지식을 많이 가진 직원 중 누가 더 나을까요?
음.
그 분석력이 뛰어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도메인 능력이 뛰어나 지식, 네, 어떤 사람이 더 좋을까요?
네, 이것도 제가 많이 받는, 받는 질문인데요.
음,
그 굉장히 좀 상황에 따라서 틀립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기존의 데이터 분석이 주가 아닌 기존의 기업이 자기 업무의 데이터, 데이터 분석을 적용하는 데를 보면은 해외 연구에 따르면은 데이터를 분석하는데 전문화된 수학, 뭐, 뭐 통계 이런 직원을, 신입 직원을 뽑아서 데이터를 분석시키는 거하고 기존의 업무를 잘하는 직원을 분석 역량을 가리켜서 데이터를 분석하는 거하고 어느 쪽이 더 낫느냐, 결론은 후자입니다.
음, 네네, 음, 아, 네, 어,
네. 그렇지만은 데이터 분석하는 게 굉장히 주 업무가 되고 굉장히 그 기업의 핵심이 되는 경우에는 그 정도만 가지고 데이터 분석 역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전문적인 어떤 그 기술 역량을 가진 사람들을 진짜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을 차근차근 키울 필요가 있고요.
음, 네, 음, 음, 네네네.
그래서 그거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기존에 기업의, 기업마다 어느 부서든지 그런 이제 도메인 역량, 도메인 날리지가 많이 있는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네.
이런 분들하고 그 따로 이제 수학 전문가를 뽑는 게 아니라 신입 직원 뽑았는데 그 직원이 그런 걸 또 좋아해.
네. 네.
그런 직원들을 붙여, 매칭을 시켜줘가지고 뭔가 도메인 경험과 어떤 이런 분석의 능력, 이것을 이제 융합시키는 것도 이제 좋은 방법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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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도메인 그 역량이라는 게 업무를 잘하는 것도 있지만은 도메인 역량이 중요한 게 현업과 기술을 상호 커뮤니케이션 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그 지식이거든요.
음, 네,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는 사람들이 데이터 분석만 가지고 하는 게 그거를 필요한 사람한테 설득하고 전달하는 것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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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박준영님, 빅데이터 비즈니스 모델을 분류하신 것을 보면 범용 문제 해결과 분석 기술의 차별성의 교집합인 빅데이터, 어, 응용, 응용자도, 응용가도 창출, 창출자만큼 쉽게 등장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대표적인 관련 기업이 있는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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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쉽게 등장하기 어렵습니다.
네.
제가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어, 제 연구는 아니고요.
음.
이, 이런 걸 연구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 그 연구에 따르면 그 빅데이터 응용가로 대표할 수 있는 기업이 몇 개 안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구글도 아니고 페이스북도 아니고 아마존입니다.
아, 네.
네, 아마존을 꼽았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구글, 제 책에서도 구글은 자세히 설명을 했지만 구글은 비즈니스 모델이 빅데이터 창출자입니다.
음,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데 전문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그것에 집중하고 있고요.
음, 네.
사실 뭐 구글의 알고리즘이 차별성이 있고 그렇지만은 어, 구글은 심지어 자기는 그런 알고리즘의 차별성 별로 신경 안 쓴다.
음,
우리는 데이터가 차별성이다.
음, 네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렇지, 그, 어, 그렇게 주장하듯이 응용가를 잘하기는 상당히 쉽지 않다.
음, 음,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어, 오늘 질문하신 분 중에서 마지막 세, 세 번째 세션은요, 박준영님하고 김도영님, 네, 그 좋은 질문자로 선택하겠습니다. 이 두 분은 스태프 이메일로 본인 이름, 주소, 핸드폰 이메일 보내시면 제가 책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교수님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좀 해주시고 마치는 걸로 하죠. 네.
네, 먼저 지금 빅데이터에 대해서 많은 어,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특히 이런 빅데이터라는 것이 기존 기업이 아니라 어떤 새로운 기업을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아, 특히 젊은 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이런 어, 빅데이터를 통해서 본인의 어떤 사회적인 진출 또는 어떤 비즈니스를 이루시는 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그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뭐 지금 이제 점심시간인데요. 이제 배고프시죠? 네, 점심 맛있게 하시고요. 그 저희가 이제 오늘 했, 했지만 그 아까 두 번 세션에 에스에이피 그 셀프서비스BI 루미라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 유월 초에 그 그거만 비공개로 저희가 어 실제로 아주 디테일한 그것이 실제로 기업에 어떤 그 베네핏을 줄 수 있는지, 그, 그 줄 수 있는 거에 대한 근거는 무엇인지, 또 이것을 과연 도입할 때는 어떤 것들을 체크 포인트를 해야 되는 건지, 하여튼 여러분들 어쨌든 뭔가를 계속 체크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체크하는 것들을 아주 사실 오늘은 비공개로, 공개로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것저것 다 못했거든요. 그게 아니라 진짜 체크할 사람들만을 위한 그런 시간을 가질 테니까 그거는 초대한 분들만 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저희가 나중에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걸로, 어, 오늘 데이터 활용 어떻게 할 것인지, 또 그런 동향은 어떤 건지에 대한 온라인 컨퍼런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